파리올림픽에서 한국이 예상 밖의 성적을 거두면서 연일 선전하고 있는 가운데 반대로 일본에서는 기대한 종목에서 메달을 따내지 못하며 되려 한국에 화가 났다고 생트집을 잡는다는데요. 양지인 선수가 또 8번째 금메달을 따면서 일본과 금메달 숫자가 똑같아졌기 때문입니다. 양지인은 사격 25m에서 기미해지만 주목받는 상황에 묵묵히 상위권을 기록하더니 아예 금메달을 따버렸습니다. 경찰 특공대가 되고 싶다는 양지인 선수는 역시 한국의 금메달을 활, 칼, 총으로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처럼 한국 선수들은 역대급 성적을 내면서 최고의 실력을 드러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한국의 선수들이 자신의 실력을 마음껏 뽐내는 이 모습이 대견스럽기만 한데 일본은 다르다는데요. 그런데 이에 대해서 일본은 전세계 올림픽 팬들에게 제대로 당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왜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우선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대한민국의 목표는 금메달 5개로 낮춰 잡으며 시작했는데요. 원래 기대치를 낮추기 위해서 금메달 개수를 보수적으로 낮게 잡기도 하지만 실제로 한국에서 메달이 나올 종목이 양궁이나 사브르 단체 외에는 다소 불확실했기 때문이죠. 영국의 슈퍼컴퓨터 역시 한국이 금메달 5개, 종합 18위 정도가 될 것으로 예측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도쿄올림픽 때 한국이 금메달 6개만 땄으니 이러한 상황은 어찌 보면 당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본에서는 한국이 이번 올림픽에서 선수단을 일본 절반 정도만 보냈으며 이는 한국이 침몰하는 것을 보여준다고 일본 언론 주간 후지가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일본은 이번 올림픽에서 기대는 물론이고 기세가 매우 대단했다고 여겨지고 있는데요. 일본은 지난 도쿄올림픽 때 금메달을 무려 27개나 획득했고 종합 3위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 파리올림픽 때 일본은 금메달 목표를 20개로 잡고 선수단을 400명 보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기대한 종목에서 번번이 좌절하며 한국이 등장하면서 짜증을 연발하고 있는데요. 그때마다 전세계 올림픽 팬들은 되려 한국을 두둔하고 나서는 모습도 등장했습니다. 일단 당장 유도에서 최중량급 간판 김민종이 은메달을 획득했습니다만 일본에서는 무도 논란인가 라면서 김민종 추하다 라며 난데없는 논란을 제기하면서 딴지를 걸었습니다. 이는 김민종이 사이토 다스로와의 준결승에서 업어치기 한 판으로 승리를 거둔 직후에 김민종의 세리머니를 보고 이는 무도에 어긋난다며 무도 논란을 제기한 것이고 추하다라고 했습니다. 일본은 유도는 예로 시작해서 예로 끝나는 종목인데 이런 정신이 훼손되었다고 지적하면서 일본 SNS 등에서는 인사를 해야 할 타이밍에 한국 선수는 포즈를 했고 너무 추하다라고 했으며 그는 무도가가 아니다, 예의부터 다시 시작해라 라고 하는 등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의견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전세계 많은 팬들은 세리머니는 선수의 자유이고 4년간 고생했기에 충분히 표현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실제 결승전 이후 테디 르네르가 김민종의 손을 들어줬으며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훈훈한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이런 장면이 못마땅했으며 금메달을 일본이 땄어야 한다 생각한 모양입니다. 특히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유도 부분 금메달 3개를 획득한 일본이기에 이번 무제한급에도 기대를 했던 것이죠. 그런데 해외에서는 일본은 이상하다며 올림픽에 지나치게 과잉 반응한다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반면 한국에 대해서는 기대주 선수들에 대해서 쿨하고 멋진 팬덤을 보여준다고 평가했습니다. 우선 52kg급 일본의 여자 유도 영웅 아베 우타는 도쿄올림픽 금메달리스트로 메달이 유력시되었는데 사실 아베 우타는 그 정도 실력은 아니었던 게 16강에서 세계 랭킹 1위 우즈벡 선수를 만났고 패했습니다. 그런데 아베 우타는 패배 직후 통곡하면서 엉엉 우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이를 두고 일본에서는 온라인 악플이 쏟아지면서 원숭이 같다, 부끄럽다 등 욕이 쏟아졌습니다. 이러한 일본의 올림픽 과몰입은 해외에서도 상당하게 불편하게 보는 듯 비교하는 장면도 나오는데요. 바로 한국의 김혜지 선수가 25m에서 규정 미준수로 0점 처리되어 떨어지는 실수를 하고야 말았는데요. 김혜지는 이에 대해 빅 이벤트를 해버렸고 죄송하다, LA 올림픽 때 잘해보겠다라고 쿨하게 답했습니다. 이에 대해 해외에서는 쿨하다, 한국에서는 자국 선수에 대한 비방은 없다라며 반응했는데요.
And he's there. He's there. The world record has gone.
또한 한국 선수들은 경기하는 과정이 즐거워 보이고 한국 특유의 먹방을 선보이고 있다며 반응했고, 김혜지는 일론 머스크를 초대하고 싶다라며 재밌는 인터뷰까지 선보였습니다. 양궁 임시현은 지금 너무 행복하다면서 천진난만하게 웃는 장면도 보였습니다. 올림픽은 축제인데 한국인들의 행동 하나하나는 즐거워 보이고 스트레스가 없어 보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한국뿐 아니라 다른 나라에 대해서도 과열 반응을 보이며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실제 축구 부분에서는 더 황당했던 것이 일본은 이번 대회를 나갈 때 아시아 유일 메달 가능 국가라면서 한국은 일찌감치 대회에 출전하지 못할 정도로 실력이 쇠퇴했다는 취지의 발언을 더했습니다. 또한 점유율 축구를 앞세운 일본은 D조 1위가 되면서 완벽한 경기력이라며 자랑했습니다. 자신들은 와일드카드도 없이 23세 이하만으로 팀을 꾸렸다면서 꼼수는 없다고도 강조했습니다. 일본 언론은 일제히 조직력이 완벽하다, 이번은 무조건 메달이 가능하다라고 자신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스페인에 3대0으로 완패당하며 8강에서 광탈하는 모습이 등장했는데요. 그리고 경기가 끝나자 중간에 VAR로 명백한 오프사이드가 있음에도 심판을 탓했습니다. 일본은 심판의 판정이 경기를 망쳤다라면서 그때 동점골을 넣었다면 얘기가 달랐을 거라 했는데 최종 스코어 3대0이라는 것은 애초에 일본의 실력이 스페인에 한참 못 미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에서는 스페인 민도 수준은 지나치게 낮다라면서 또 민도 타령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한편 일본에서 이렇게 한국에 화가 난 것은 다름 아닌 한국이 메달을 잘 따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선수단이 140명대지만 금메달은 일본과 별로 차이가 나지 않아 부하가 치밀기 때문이죠. 실제 이번 올림픽에서 한국의 무기 분야 활약은 눈부시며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금메달을 목에 건 선수들을 살펴보면 더욱 놀라운 면이 있다고 하는데요. 사격 반효진 선수의 경우 고등학생으로 아직 반 친구들이 모여서 응원하는 모습도 보이며 일상생활에서 올린 사진들을 보면 아직 앳된 고등학생으로 총과는 거리가 상당히 멀어 보입니다.
그러나 이미 반효진 선수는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3위권 안에 입상을 하는 실력자임이 드러났으며 이번 결선에서 중국의 절대 강자인 황위팅을 이기고 금메달을 당당하게 목에 거는 모습이 등장했습니다. 이처럼 모두가 보았을 때 그저 귀엽고 어린 고등학생이 사격을 잘해내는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이미 남녀 혼성에서 금메달을 따낸 황위팅은 중국에서 금메달 예상 후보로 명단을 올렸습니다만 황위팅보다 한 살 어린 만 16세 사수인 반효진의 실력에 무릎을 꿇었다며 아쉬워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권총 10m의 오혜진의 경우에는 아예 올림픽 신기록을 세우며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오혜진은 세계 랭킹이 35위였기 때문에 금메달을 딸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을 못했습니다. 게다가 오혜진의 경우에는 한국에서는 전혀 인식조차 하지 못한 사격 여제였다고 알려졌는데요. 오혜진은 이번 파리올림픽 메달 전망 선수에 포함되지 않을 정도로 무명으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알고 보니 오혜진이 명단에 포함되지 않은 것은 대한사격연맹의 배려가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선수가 부담을 느낄까봐 그랬던 것이며 실제는 전국대회를 휩쓸었던 최고 실력파였던 것이죠. 최근 여자 양궁이 세계선수권에서 중국에 밀리고 우승을 실패하는 등 부진을 겪는 듯 했습니다만 역시 최대 행사인 올림픽만큼은 10연패를 기록했고 이제 여자 양궁 최초 올림픽 금메달을 기록했던 84년 LA 올림픽에서 2026년 LA에서 금메달을 다시 딴다면 왕의 귀환, 지구 한 바퀴 그랜드슬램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또한 언제부터인가 한국은 펜싱에서 금메달을 꾸준하게 따내는 놀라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상욱은 매너와 외모 실력에서 최고라는 평가가 펜싱 종주국 프랑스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오상욱은 키가 192로 큰데도 불구하고 스피드가 빨라서 펜싱 몬스터라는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상황이 이러하자 국내외에서는 한국의 이러한 금메달에 큰 관심을 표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요. 외국에서는 한국인들은 쏘는 건 다 잘한다라며 종합 1위도 하고 있다라며 감탄합니다. 한 유저는 한국이 무기를 엄청나게 수출하는데 한국인은 원래 무기와 친근한 민족이라고 했습니다. 미 주요 매체 워싱턴 포스트에서는 한국인들이 사격에서 메달을 따내고 있다면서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여기에 오늘 25m 권총까지 양지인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함으로 해서 한국은 여전사 국가가 되어버렸으며 중간순위 6위를 기록하면서 일본을 7위로 밀어내는 등 일본에서는 발칵 뒤집힐 만한 일이 생긴 것입니다. 이에 대해 해외에서는 한국 선수들은 즐기면서도 겸손한 태도라며 극찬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왔고 한국 선수들은 이번 올림픽 때 뜻밖의 금메달 10개를 기록할 수 있다는 희망도 조심스럽게 나옵니다. 특히 2003년, 2005년, 2007년생 등 어린 고등학교 선수들이 떨지도 않고 메달 따는 모습은 대단했습니다. 주변국에서는 한국의 스포츠 미래가 어둡다고 했고 침몰한다 했지만 오히려 빛을 발하는 모습이 되었으며 일본은 지난 도쿄올림픽 때 선수촌 외에 호텔에서 지내는 등 특별 대우를 받으며 메달을 많이 따냈습니다만 그러한 특혜가 사라져서 그런지 이번 올림픽 때는 생각대로 메달이 나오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